작가의 탄생은 이제 개인들의 이야기를 그림책에 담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. 이제 개인들이 다양한 이야기들이 있잖아요. 누구나 자기 인생의 주인공이다. 그러니까 자기만의 스토리를 가지고 있다. 그거를 좀 책으로 이렇게 발굴해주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저도 이제 발달장애인 센터 가서 이제 강의도 해보고 했거든요.
네.
그래서 뭔가 되게, 아, 이 선생님들이 되게 열심히다. 이걸 다 그리고 스, 스토리를 창작해내고 하는 것이 쉬운 게 아닌데, 그 열정 뭐 이런 것들 또 이렇게 어느 정도 이루고 있다는 것에 대한 감동 뭐 이런 것들이 있었고요. 어, 저는 이것들이 뭔가 교육용으로도 되게 효과가 있지만 또 여기에 또 학생들도 참여를 하죠.
네.
학생들이 참여하면 내가 참여한 게 이제 책으로 나왔을 때 그 만족감 같은 게 굉장히 크거든요.
네.
그런 부분에 있어서 뭔가 되게 좀 의미 있는 일이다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제 한번 그 그림책 만들기 장애인들 대상으로 그림책 만들기 장애인 가족들도 오셨어요. 근데 한 어머니가 이제 딸이 어린데 이제 장애, 발달 장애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분이 처음에 아이를 낳고 아이가 발달 장애임을 알고 그 과정 과정에서의 그 감정들을 다 그림책에 녹여내셨거든요.
어,
전 그걸 보면서 처음 알았어요. 아, 발달 장애를 가진 어머니 마음은 이런 마음이구나를 처음 알았거든요. 그런 책이 아니었으면 그런 분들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떤 상황을 하는지, 뭐 보통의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어떤 생각을, 어떤 걸 느끼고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그걸 통해서 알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책을 좀 많이 내서 좀 우리가 몰랐던 부분에 대해서도 알게 하고 싶다 이런 생각하고 있고요. 일단 의미적인 측면에서는 좀 뭔가 저희가 이제 관심이 좀 덜 갔던 부분들, 그 좀 뭔가 그동안 소외됐던 이야기들 이런 것들이 많이 이제 좀 발굴이 돼서 알려졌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저는, 그래서 저는 장애인 이야기도 되게 관심이 많고 저희 회사에서도 그래서 장애인의 그림책 시리즈를 내고 또 저희 회사에서 나온 게 이제 발달장애인 청년이 낸 그림책도 저희가 출간한 적이 있거든요. 그리고 역도소녀 이야기도 약간 발달장애인 이야기였고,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발달장애인들이 이야기가 그런 좀 지금 뭔가 소외된 분들의 이야기가 이걸 통해서 뭔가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사람들한테 주의를 환기시킬 수 있는 역할을 해주면 좋겠다 이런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다음에 꼭 이런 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이제 이런 것들을 지금은 책으로만 하고 있는데 요거를 저희가 그 전자책으로도 하고 오디오북으로 하고, 그래서 이런 것들을 더 많은, 그리고 뭐 애니메이션으로도 만들고, 그래서 더 많은 분들한테 이게 다가가게, 다양한 방식으로 다가가게 했으면 좋겠다. 이런 것들을 저희가 요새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 대표님 얘기 잘 들었고요.
네.
네, 항상 응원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네.